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인텔 십삼 세대 CPU랑 RTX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게이밍 노트북들 많은 분들 기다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삼월 초순부터 여러가지 브랜드에서 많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에이수스 게이밍 제품이고요. 에이수스 STRIX G18 제품입니다. 어떤 제품인지 정확한 사양부터 만나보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상세 모델명은 ROG Strix G18 G814JV N 육공육구 오에스입니다. CPU는 최신형인 인텔 십삼 세대 랩터레이크에서 가장 상위 라인업인 에이치 오십오 버전의 i seven CPU입니다. i seven 일삼육오공 에이치엑스로 여섯 개의 P코어와 여덟 개의 E코어로 열네 개 코어 이십 개 thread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카드 역시 최신형인 RTX 사공육공 랩탑 버전이고 최대 티지피는 터보 모드 시 백사십 와트입니다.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한 개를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 한 개의 추가 슬롯을 가지고 있어서 메모리 확장이 가능합니다. 에스에스디는 가장 속도가 빠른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 사 배속을 지원하는 오백십이 기가를 기본으로 가지고 있고 역시 추가 슬롯 한 개가 여분으로 있습니다. 이번에 가장 많이 바뀐 게 바로 모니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블유큐엑스제이 해상도인 이오육공에 천육백을 지원하는 십육 대 십 비율의 십팔 인치 패널로 최대 밝기 오백 니트의 주사율은 이백사십 헤르츠를 가지고 있고 색재현율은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로 ROG Strix G18 라인업 중에서 가장 높은 스펙의 모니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구십 와트시를 가지고 있고 썬더볼트 포와 피디 충전을 지원합니다. 제품의 무게는 삼 킬로그램으로 휴대용 제품은 아닙니다. 저희 채널에서 런칭하는 알오지 제품은 무상 서비스가 기본적으로 이 년이 지원되는 건 알고 계시죠? 이 제품 역시 무상 서비스 이 년을 지원하고요. 제품의 판매가는 리테일가 기준 이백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보통 신제품이 출시가 되고 나면은 제일 많이 비교를 할 대상은 바로 이전 제품이죠. STRIX G17, G713 제품이랑 비교를 하게 될 텐데 가장 크게 변한 부분은 바로 모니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점 삼 인치에서 십팔 인치가 됐고 모니터 이제 비율도 십육 대 구에서 십육 대 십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 이제 게임보다는 이제 점점 더 크리에이터용에 좀 가까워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게임 같은 경우에는 십육 대 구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데 뭐 여러가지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래픽 작업을 하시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십육 대 십이 조금 더 비율상으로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는 좀 크리에이터용에 점점 더 가까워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무게가 조금 더 무거워진 부분이 있고, 그리고 외관 사이즈는 거의 비슷합니다. 약간 더 커졌는데 뭐 실제로 그냥 보면 거의 구분할 수 있을 정도 수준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양에서 오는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사양은 뭐 십이 세대에서 십삼 세대로 씨피유가 바뀌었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도 알티엑스 삼천 번대에서 사천 번대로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 이제 CPU 변화 때문에 오는 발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발열 제어에 조금 더 신경을 쓴 모습이 보여요. 예전에 이제 지 십칠 같은 경우에는 후면에도 일부 포트가 있었고, 히트 싱크 같은 경우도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풀 배열이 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후면 쪽이 아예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옆에서부터 뒤쪽까지 히트 싱크가 완벽하게 배치가 되면서 뒤쪽에는 포트가 배치가 되지 않고 옆쪽으로 밀려나 버렸죠. 그러면서 좀 어떤 부분에서는 발열 제어가 더 잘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십삼 세대 씨피유가 발열이 조금 더 심해졌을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전성비가 좋아지면서 좀 발열은 적어졌을 거예요. 근데 이게 히트 파이프로 공유해서 사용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씨피유랑 지피유가 단독으로 이제 뭐 열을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은 없겠지만, 이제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전 세대에 비해서 발열은 분명히 적어졌을 거다. 그리고 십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십이 세대보다 clock 수가 조금 더 올라갔기 때문에 발열은 조금 더 있을 거지만 그만큼에 대해서 히트 싱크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빵빵해져서 발열 제어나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좋아졌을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팬 같은 경우도 후면으로 열을 불어낼 수 있도록 팬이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듀얼 팬이 아니라 tri-fan 세 개가 들어가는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발열 제어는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포트가 이제 후면에서 옆쪽으로 밀려났죠. 포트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좌측면 같은 경우에는 전원 포트가 있고 알제이 사십오 단자가 있는데, 이게 이제 최대 이 점 오 기가까지 지원하는 유선 랜 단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용량의 데이터를 사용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유리해졌을 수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같은 경우는 이 점 일을 지원하고요. 썬더볼트 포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삼 점 이가 하나가 있고요. 그 바로 옆에 디스플레이 출력이랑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C 단자가 있습니다. 요 단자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에이치디엠아이랑 유에스비 타입 C 두 개, 요 총 세 개 단자가 전부 다 모니터 출력을 지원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 있는 모니터를 포함해서 총 네 개의 모니터, 그러니까 추가로 세 개의 모니터를 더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썬더볼트 포 단자 같은 경우에는 연결했을 때 내장 그래픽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랑 디스플레이 포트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타입 C 같은 경우에는 외장 그래픽카드, 지포스 그래픽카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나는 이걸로 해서 이제 외장 그래픽을 했을 때 이쪽으로 영상 편집이나 이런 부분을 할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연결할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연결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셔야 되고, 반대쪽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삼 점 이를 지원하는 타입 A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마우스라든지 이런 부분을 연결할 때 후면 쪽으로 연결을 했던 게 조금 불편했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오른쪽에 연결 포트가 늘어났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조금 더 편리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아까 두 번째 설명을 드렸는데 사양 때문에 변화가 된다는 부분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면 씨피유랑 그래픽카드 성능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는 없겠죠. CPU 같은 경우에는 아이 세븐 일삼육오공 에이치엑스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씨피유가 지금 알려진 벤치마크에 의하면 십이 세대 아이 나인 일이구오공 에이치엑스와 거의 동일한 성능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PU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벤치마크 성능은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코어 개수는 이제 아이 나인 예전에 십이 세대보다도 좀 더 적기 때문에 멀티코어를 뭐 다 이제 써야 되는, 다중 코어를 써야 되는 작업에서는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벤치마크 성능은 월등히 좋아졌다. 그리고 벤치마크 성능이 좋아진 거는 clock이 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실제 제품이 나오면 발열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clock이랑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알티엑스 사공육공은 제가 이전에도 영상에서 사실 뭐 상당히 많이 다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전성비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그러면서 발열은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이게 칩셋이랑 이런 부분이 이제 이전 세대에 비해서 뭐 쿠다 코어 개수라든지 이런 부분이 줄었기 때문에 렌더링 성능이 어떻게 나올지, 영상 편집이라든지 아니면 그래픽 작업을 할 때 렌더링 성능이 어떻게 나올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부분은 있다. 그런데 게임의 성능은 사실 조금 더 좋아졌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근데 뭐 드라마틱한 성능의 변화는 분명히 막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감안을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발열은 더 적어졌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이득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거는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성능이 올라간 부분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내가 이제 신제품을 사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될 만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모니터 이야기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실제로 모니터가 이전 세대에 비해서 조금 더 이제 커졌습니다. 그런데 비율이 조금 더 바뀌었죠. 십칠 점 삼 인치에서 십팔 인치로 바뀌었고, 십육 대 구에서 십육 대 십 비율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이제 이천오백육십에 천육백 해상도를 지원하고 최대 밝기 오백 니트에 이백사십 헤르츠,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의 색재현율을 지원합니다. 상당히 모니터 스펙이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게이밍이라고 얘기를 하기보다는 이제 크리에이터용이라고 보는 게 사실 더 맞을 것 같아요. 그게 어쩔 수 없이 좀 이게 대작 게임이 출시가 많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게임에 이렇게 확 빠져들기보다 이렇게 높은 사양의 제품들은 대부분 영상 편집용이나 작업용으로 쓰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바뀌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한편으로는 조금 아쉽기도 하지만 저는 좀 이렇게 영상이라든지 이런 작업을 많이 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올바르게 좀 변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있고, 좀 약간 좀 애매한 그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칠 인치 예전에 지칠일삼보다도 조금 좋아진 게 키보드 부분이 좀 바뀌었습니다. 키보드가 예전에 방향키가 굉장히 작게 나와 있어 가지고 좀 불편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좀 더 커지다 보니까 키보드 같은 경우에도 일반 사이즈 키로 이제 방향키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부분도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볼 수 있고, 실제로 이렇게 바뀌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키보드의 사용상 편리가 좀 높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인 변화라고 바라봅니다. 이 제품은 실제로 지금 예약 판매 기간 중이고 이제 삼월 이십칠일 날 제품이 입고가 됩니다. 그리고 삼월 삼십일부터 발송이 시작이 될 건데, 뭐 구매 링크는 이제 영상 하단에 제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실제로 들어오면 제가 실물 리뷰를 또 할 겁니다. 하면서 뭐 발열이라든지 여러 가지 성능이라든지 렌더링에 대해서 테스트를 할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뭐 이런 거는 꼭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 뭐 테스트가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런 부분 바로바로 적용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